새로운 지금이 필요할 때 Make Your Sta-Z Station Z. 저희는 박문치와
루루
라라입니다.
뮤지션의 플레이리스트와 인터뷰가 있는 곳 박문치와 루루라라의 뮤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첫 곡은 박문치와 루루라라의 메시지였고요. KBS CoolFM 스테이션 Z 토요일 코너 뮤터뷰 DJ를 맡은 저는 박문치 유니버스 창시자 문치문치 박문치고요.
박문치의 오른팔 라라.
왼팔 루루입니다.
저희 셋이 뭉쳐서 9월 말에 팍루라라는 앨범도 내고 이렇게 라디오 DJ까지 같이 하게 됐는데 어떠신가요?
이렇게 저희가 직접 DJ로 나선 거는 또 처음이어서 네.
그러니까요. 좀 긴장하신 것 같아요.
예, 좀 떨리기도 하고 또 그냥 누가 이거를 리드를 해주려나 네, 걱정이 많이 앞섭니다.
네네. 아, 제가 있잖아요.
그죠.
정말 걱정이 앞섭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저는 좀 설레는데요. 화려한 조명이 저를 좀 감싸고 있어서
감싸져 계시군요.
네, 관중력이 이만큼 올라가 있기 때문에 저는 꽤 설레는 마음으로 임하고 있고요.
네.
네, 저도 뭔가 루루라라와 이렇게 DJ분이 없이 저희가 직접 DJ를 하는 게 처음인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굉장히 설레고 기쁩니다.
저희 티키타카를 좋아해 주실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그러게요. 좀 긴장되네요. 잘해보자는 의미로 파이팅 한번 외치고 가시죠.
좋아요, 좋아요.
그거 할까? 1번, 아, 2번으로 할까?
그거?
2번?
그래.
아, 오늘 7번으로 하자.
아, 7번? 오케이, 오케이.
그래.
자, 박,
루.
라.
털자!
털자!
네, let's go let's go. 그럼 광고 듣고 와서 뮤터뷰 시작할게요. 뮤터뷰에는 뮤지션이 소개하는 플레이리스트와 인터뷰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박루라의 저세상 텐션 심야 라이브도 빠질 수 없죠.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예.
방송 끝나고 유튜브 KBS CoolFM 채널에 오늘 방송 풀 버전과 라이브 영상이 올라가니까 꼭 보러 오세요. 구, 조, 알 잊지 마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알겠습니다.
발음을 조금만 주의해주세요.
네.
자. 그럼 뮤터뷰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시간 주제는 바로 박문치와 루루라라가 픽한 K-pop 띵곡입니다.
K-pop 중에서 명곡이 워낙 많아서 딱 몇 곡만 고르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도 전 뭔가 취향을 좀 기준으로, 제 취향, 음악적인 취향을 기준으로 나름 열심히 고민해서 골랐는데 두 분은 어때요?
중요하죠. 저는 사실 노래를 들을 때 약간 그 대곡 느낌을 좀 좋아하거든요.
되게 극적인.
너무 웰메이드다. 딱 이렇게 드는 느낌의 곡을 엄청 좋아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웰메이드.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기준으로 골라보지 않았나
네.
저는 너무 유명한 노래들 말고 진짜 숨겨져 있던 띵곡들을 가져오려고 해봤어요, 이번에.
생각을 합니다.
좀 사람들이 잘 모르는 거를 이렇게 파헤쳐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박문치와 루루라라의 K-pop 띵곡 플레이리스트 첫 번째 곡은 엑소의 템포입니다.
이거 문치 씨가 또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죠.
아, 그쵸, 그쵸.
그죠. 유명하죠. 저희 사이에서.
<laughs> 그런가요?
저희 세 명 사이에서 유명하죠.
이 노래가 너무 좋아요.
<laughs>
왜냐면 이 노래 그 음악이 너무 좋은데 아카펠라 나올 때 그냥 심장이 멎어요.
귀를 빼앗겨버리죠.
둔둔둔둔둔. 정말 진짜 잘 만든 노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멜로디도 너무 좋고 뒤에 inst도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한번 이 노래를 골라봤습니다.
가장 좋아하는 킬링 파트 같은 거 한 소절 불러주시면 안 돼요?
Don't mess up my tempo. 아, 저는 그냥 거기 둔둔둔둔둔둔둔둔 이런 이런 느낌.
맞아요, 맞아요.
아, 왜 가사 모르냐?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좋아하는 곡이지만 가사를 알 필요는
하.
그러니까 제가 항상 이래요.
없다.
너무너무 좋아해도 가사를 잘 못 외워요.
네, 근데 진짜 그래요.
<laughs>
본인 곡도 잘 까먹고
<laughs> 맞습니다.
한번 들어보면서 그 부분 어딘지 한번 알아보죠.
이렇습니다.
네, 그럼 제가 고른 엑소의 템포 듣고 올게요.
아, 좋습니다.
정말 편곡이 완벽합니다. 그쵸?
그렇습니다.
네.
예, 아주 어마무시합니다.
박문치와 루루라라의 K-pop 띵곡 플레이리스트 두 번째 곡은 라라 씨가 준비해 오셨죠?
네, 에프엑스의 Four Walls라는 곡을 준비해왔는데요.
아우.
아무래도 그 에프엑스 음악 자체를 워낙 좋아하기도 한데 에프엑스 노래 하면 딱 생각나는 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네.
그죠.
아, 그쵸.
Hot Summer도 있고, 사랑니, 첫사랑니,
아, 그쵸. 랄라 이렇게 짜.
라차타였나? 네.
네, 라차타.
누에비오.
네, 누에비오. 그렇게 되게 유명한 곡들이 많은데 Four Walls는 저는 개인적으로 곡에 비해 굉장히 많이 가려져 있는 느낌이라고는 생각이 들어요.
진짜 띵곡이 너무 많아. 근데 이 노래가 곡에 비해 안 유명한 걸로 유명한 곡인 것 같아요. 제가
맞아요.
안 유명한 걸로 유명한 곡.
봤을 때. <laughs> 예, 예. 곡이 너무 좋으니까 곡에 비해 안 유명한 걸로 유명한 곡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정말 에프엑스만 그 소화를 해낼 수 있는 그런 기묘한 감성이고요.
Force. 네.
하우스인데다가 이제 또 가사말도 굉장히 좋아서 듣게 되시면 가사까지 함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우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하우스는 이제 제가 어떤 하우스에 들어갔을 때 굉장히 뛰고 싶어지는 네, 그런 음악이거든요.
집. 하우스 집?
비닐하우스인가요? 아니면 그냥 진짜 하우스?
제가 비닐하우스 살 것 같아요?
벽돌하우스?
그럴 수도 있죠. 전 편견이 없기 때문에.
저희 집 와보셨잖아요.
아, 맞다. 아, 비닐하우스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문치 씨, 정신 차리세요.
<laughs> 아니었던 것 같다니요.
저희가 말하는 하우스는 음악 장르 중 하나고요. 네, 그 하이햇이 주로 되는 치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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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요런 장르를 하우스라고 합니다.
네. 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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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치.
문치 문치 문치. <laughs> 네, 그럼 라라 씨가 고른 에프엑스의 Force 듣고 올게요.
벌써 좋아.
하우스.
저희 집 와보셨잖아요. <laughs> 아니었던 것 같아. 같아는 뭐야?
아, 아니었던 것 같아.
<laughs> 아, 그냥 아니었던 것 같아.
비닐하우스. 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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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치. 하우스 잘 들으셨죠?
Love is for war. 네.
<laughs> 스테이션 Z, 저희는 토요일 뮤터뷰 DJ 박문치와 루루라라고요. 오늘은 저희가 골라온 K-pop 띵곡을 쭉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아, 네, 이번에는 문치's pick 강다니엘의 인터뷰 같이 들어볼까 합니다. 이 노래는 제가 골랐죠.
인터뷰.
사실 루루라라 씨 중에 한 분이 골라주시길 약간 바라고 있었는데 제가 골랐습니다.
<laughs> 예, 그죠.
제 살 길은
자신감이죠.
그죠. 저희가 많이 걸었죠.
네, 제
예.
<laughs> 네.
앞가림은 제가 해야죠. 네, 제가 살 길은 제가 이렇게 열어야죠.
네.
박문치 씨가 프로듀싱한 곡이죠?
개척해야죠. 네.
<laughs> 맞습니다. 인터뷰라는 곡인데 제가 프로듀싱한, 제가 편곡을 했던 곡들 중에서도 뭔가 이 노래는 되게 첫 시작부터 너무 좋았어요.
까리하다.
네? 네, 네, 네.
까리하다.
첫 시작부터 그래서 뭘 만들지 하다가 이런 걸 좀 디벨롭 시켜볼까 이러면서 정말 스무스하게 첫 시작부터 완성까지 됐고, 심지어 딱 강다니엘 씨한테 가는 과정까지도 너무 스무스해가지고 이렇게 빠르게 바로 곡이 나올 수가 있구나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곡이기 때문에 한번 같이 들어볼까 합니다. 그럼 <laughs> 강다니엘의 인터뷰 듣고 올게요. 스테이션 Z, 저희는 토요일 뮤터뷰 DJ 박문치와 루루라라고요. 오늘은 저희가 골라온 K-pop 띵곡을 쭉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같이 들어볼 곡은 라라씨의 pick, 샤이니의 Marry You입니다.
네, 샤이니 선배님인가요?
샤이니 선생님.
선생님인가요? 샤이니
선생님, 형님들?
<laughs> 샤이니
왕자님들이라고 할게요.
<laughs> 아, 왕자님들
네, 샤이니
왕자님.
맞죠.
<laughs> 왕자님들이 올해 또 컴백을 하셨잖아요.
아, 그쵸, 그쵸.
네, 그 앨범의 수록곡인데 요 곡은 또
아, 저는 제가 말할게요. 제가 말할게요.
알겠습니다. 해보세요.
여러분을 위해서. 제 곡은 제가 골랐지만 여러분들의 공은 제가 챙겨드릴게요.
네.
Marry You에 <gasps> 루루라라 씨가 코러스로 참여를 하셨어요.
예.
그래서 사실 저는 이 노래를 이제 코러스 녹음했다고 해서 그냥 어떤 곡인지 그냥 그 휴대폰으로 살짝 들려줬잖아요.
그죠.
아, 근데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와, 여기에 딱 너네 목소리 얹히니까 완벽하다라는 느낌이 강력히 들었고,
네. 저희도 딱 그 녹음하기 전에 이제 데모를 듣고 이거는 미쳤다.
아, 진짜 너무 좋아요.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더 막 애착이 가서 저희도 막 되게 열심히 녹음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샤이니 왕자님들께서 너무
네.
네, 소화를 좀 잘
멋지게 소화를
네,
해주셨죠.
하셨더라고요.
완성본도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아직도 가끔 듣습니다.
네. 네, 저도 너무 좋아하는 곡이어서 네, 이 노래도 또 수록곡이에요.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골라봤습니다.
네, 그럼 샤이니의 Marry You 같이 듣고 올게요.
이게 그 세계관이 완성되는 노래 아니에요? 그 1집에 있었던 노래에 이어서.
아, 그 샤이니 누난 너무 이뻐에서
아, 맞아, 맞아, 맞아. 결혼하는 거야, 결국.
맞아.
와!
맞아요, 맞아요.
진짜 SM 못 말려.
어느새 이렇게 커가지고 우리 왕자님들이
너도 같이 컸어, 이놈아.
나보다 심지어 오빠였어. 나 그때 11살인가?
네, 박문치와 루루라라의 뮤터뷰. 이번 곡은 슬픈 과거형 데이식스의 예뻤어입니다.
이뻤어.
예뻐 이디.
<laughs> 약간 <laughs> 예뻐
예뻐 이디.
예뻐, 예뻐드?
이 네.
예뻐드?
예뻐드.
예뻤었었어.
예뻐드.
<laughs> 예뻐드.
예뻤드.
예뻐드.
<laughs> 이 노래는 진짜 유명한 띵곡이어서 안 고를 수가 없었습니다. K-pop 띵곡 중에 띵곡 데이식스의 예뻤어. 또 데이식스의 영케이 씨가 또 문치랑 같이
그죠.
어호.
What a Wonderful World라는 노래 하셨잖아요.
그 곡을 가져오려다가,
그것도 띵곡이죠.
<laughs> 두 곡은 좀 너무하다 싶어서.
네. 예, 속 보일까봐.
이게 약간 돌려가지고 살짝.
예.
<laughs> 네,
예, 변화구입니다, 변화구.
네, What a Wonderful World 많이 들어주세요.
변화구.
<laughs> 네.
<laughs>
데이식스의 노래들이 다 좋아요, 진짜로. 모든 곡이 좋은데 아무래도 가장 유명한 제 기준, 저한테 가장 유명한 곡 데이식스의 예뻤어를 한번 들고 와봤습니다. 예뻤어 노래 들어보셨어요?
예뻤어.
아, 그쵸, 그쵸.
맞죠?
이게 바로 꽂히잖아요, 이게.
네.
예뻤어, 예뻤어, 썼었어.
<laughs> 예뻤드.
<laughs> 예뻤 이디?
<laughs> 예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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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저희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같이 듣고 싶어서 들고 왔습니다. 데이식스의 예뻤어 듣고 올게요. 박문치와 루루라라의 K-pop 띵곡 플레이리스트. 이번 곡은 루루씨가 골라온 오마이걸의 Windy Day입니다.
네, Windy Day를 많은 분들이 아실진 모르겠는데 알 거라고 생각을 일단 하고, 이게요, 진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서사 그 대곡 느낌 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정말 잘 만든 느낌. 일단 그 화성도 말이 안 되고.
우리 이 노래를 학교 다닐 때부터 같이 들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아, 그죠. 엄청 좋아했던 노래거든요, 같이. 그런데 그래 되게 동화 같고 좀 보셔야 되는 게 가사가 너무 좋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엄청 동화 같고.
성주가 이거 없이는 밥을 못 먹어요.
맞아요. <laughs>
좋은 밥 반찬이다 이런 뜻인가요, 그러면?
그죠, 그죠.
<laughs> 아.
아우, 막 밥맛이 막 달라지는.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네, 밥도둑이에요.
밥도둑, 밥도둑.
밥을 자꾸 막 훔쳐가.
<laughs> 윈디데이가요?
<laughs> 약간 그렇게 되는. 네, 윈디데이.
네.
<laughs> 밥을 훔쳐간다고요?
음악이 밥을 훔쳐가요.
그냥 바람결에 같이 날아가는군요, 밥이.
네. 아, 그죠. 막 너를 생각하면 흔들리는 밥알들과.
아.
<laughs>
<laughs> 제일 좋아하는 가사 뭐예요?
저요? 저 그 부분이죠. 너를 생각하면 흔들리는 나무들과 너를 볼 때마다 돌아가는 바람개비 너는, 네, 이런 부분도 있습니다.
아,
단어들이 진짜 예쁘다.
그죠?
진짜 이뻐요, 노래가.
너무 사랑스럽잖아요.
뮤비도 너무 되게 사랑스러워요.
맞아요.
이게 딱 전환될 때 바람이 확 불면서 다 같이 아 이렇게 뭔가 날아가고.
그 희열될 때 그거 윈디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이걸 <laughs> 이렇게는 안 나오는데 아무튼.
맞아, 맞아. 이게 사실 이렇게 여러 색깔의 그런 부분들이 파트들이 좀 섞이면은 안 묻을 수가 있는데 이 노래는 진짜 자연스럽게 잘 편곡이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극호인 곡입니다.
네, 그래서 오마이걸의 윈디 데이 듣고 올게요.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 너를 생각하면 흔들리는 나무들과 너를 볼 때마다 돌아가는 바람개비 내가 널 많이 좋아한 건지 어쩔 수가 없어.
여기.
넌 티가
아, 우리 이따가 집에 가면서 오늘 플레이리스트에 소개했던 곡들 다 다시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너무 신나요, 진짜. 박문치와 루루라라의 뮤터뷰. 오늘은 박루라가 픽한 K-pop 띵곡 같이 들어보고 있는데요. 이번 곡은 BTS의 Permission to Dance입니다.
이거 빠질 수가 없죠.
아, 이 노래는 진짜 사실 요즘에 정말 쏟아져 나오는데 명곡이 이 노래는 진짜 빼먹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오죽하면 혼자서 춤 연습을 했겠어요.
맞아요. 춤 연습해서 저한테 보여주고 그랬거든요. 야, 나 새로운 춤 연습했다? 갑자기 이러더니 무반주에 막 춤을 추길래 그런 춤이 어딨어? 이랬는데 내가 못 춰서 그래. 원래 멋있는 춤이란 말이야. 이러고 노래 틀고 또. <laughs> 눈물의 홀라춤을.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laughs>
네, 제가 우리 루라 보여주려고 <laughs> 열심히 춰봤는데 이 노래가 일단 뒤에 이런 손동작이 있는데 이렇게 이게 수화예요. 수화. 이 코로나 시대에 진짜 같이 같이 움직이자 뭐 이런 내용의 곡인데 이 노래야말로 진짜 그 희망의 끝판왕, 그 뮤비에서부터 음악부터 그냥 너무 완벽한 에드시런 님이 또 작곡에 참여하셨잖아요. 역시 너무 좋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BTS의 Permission to Dance 듣고 올게요.
사실 다 지어낸 얘기였습니다.
아, 너무 좋다. 잘 추는데? 잘 추는데?
네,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박문치와 루루라라의 K-pop 띵곡 플레이리스트. 이번 곡은 루루씨가 골라오셨죠?
네, 추억의 노래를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카라의 허니라는 곡. 굉장히 이게 히트를
아니.
아니, 이 노래 진짜 제목만 들어도 뭔가 몽글몽글하네요.
쳤었죠. 이 노래가. 달콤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 노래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창 K-팝이 뭔가 J-팝이 뭔가 조금씩 들어오기 시작할 때였다고 생각, 네, 뭔가 이렇게 섞일 때였는데 그걸 완전 완벽하게 구현해낸 노래가 카라의 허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너무 좋더라고요.
J-pop적인 요소가 좀 섞일 때. 진짜 좋은 노래예요.
오랜만에 들었더니 너무, 제가 안 그래도 J-팝이나 뭐 그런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너무 좋더라고요.
J-pop과 J-pop 아닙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떡하냐?
뭐야?
<laughs> 누구냐?
누가 지금 잠깐 왔다 갔던 거지?
<laughs> 누구냐?
네.
요? <laughs> 자, 아무튼 카라의 허니.
아무튼
그리고 춤도 굉장히 감상 포인트?
감상 포인트.
사실 전 인트로부터 너무 좋아가지고
기억나는 춤 있어요?
당연히 이거죠.
이거죠. 이거 손으로 앉아서 출 수 있어요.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거 하잖아요? 바로
꿀 발라먹는.
정말 춤도 너무 잘 만든 노래예요.
카라의 허니. 네.
네, 아무튼 <laughs> 우리 잠깐 셋이 얘기하면 오디오가 장난이.
계속 물려가지고.
그러니까 계속 어떻게 한 타이밍에 계속 다 같이 말할 수가 있죠? 우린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네, 그럼 루루 씨가 골라온 카라의 허니 듣고 올게요.
카라의 꿀.
여보세요?
대박이야 진짜.
이 손으로 하고 이 손으로 하고 꿀을 저희가 먹었는데.
허니의 카라.
뭐 저도?
허니의 카라 듣고 올게요.
아, 달라. <laughs> 손가락이 달라서?
진짜 좋아 노래 이거.
맞아.
깜짝 놀랐어요.
아, 진짜. 리듬 게임 그만해.
<laughs> 아니 그만.
있는데.
있는데.
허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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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엑스퍼들이 딴딴딴.
상.
상.
드릴게요.
박문치와 루루라라의 뮤터뷰, 저희가 골라온 K-팝 명곡 같이 들어보고 있는데요. 다음 곡은 라라 씨의 pick, 레드벨벳의 퀸덤입니다.
하하, 저희 레드벨벳도 너무 좋아하죠. 레드벨벳 공주님들.
아, 네.
<laughs> 저희가 너무너무 사랑하는데요.
귀를 빼앗겨 버리죠, 그냥.
레드벨벳 공주님들이 또 컴백을 하셨어요.
아우, 조금
아, 조금
네, 좀
전에.
전에.
됐죠. 예, 그쵸.
네.
아까 전에. <laughs>
그쵸, 예. 근데 처음에 이 노래를 듣고 너무, 아, 정말 레드벨벳으로서 할 수 있는 최고의 레드벨벳을 하셨다.
진짜 딱 저는 들으면서 이 그 장르, 그 하우스 장르잖아요. 이것도 그 뭔가 굉장히 비닐하우스 <laughs> 죄송합니다.
비닐하우스 얘기를 자꾸 꺼내세요,
아니
<laughs> 왜
아까부터.
그러니까 이 노래 그 멜로디가 저는 너무 좋았어요.
자꾸 하시는 거예요?
아름답게 블링 블링 여기서 그리고 그 다음에 왜 이렇게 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 다른 분이 나오신 것 같은데.
질러주시잖아요. <laughs>
지상 그.
이게 원래 진짜 멋있는 거거든요.
멜로디며
근데 제가 해서 이렇습니다.
구성이며 할 거 없이 되게 다채롭고 화려해서 진짜 퀸덤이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곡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편곡에도 민지션님이 굉장히 빵빵하게 해주셔가지고
아, 네네네네. 전 이게 너무 좋아서 그 레드벨벳 공주님들 그 녹음 비하인드 영상까지 챙겨볼 정도로 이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녹음 비하인드 저도 이따가 찾아봐야겠습니다.
네.
네.
그럼 라라 씨가 골라온 레드벨벳의 퀸덤 듣고 올게요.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있었는데? 박루라의 K-팝 띵곡 플레이리스트 마지막 곡은 루루 씨가 소개해 주시죠.
네, 이것도 엄청난 띵곡이고 너무 너무 유명했던 곡인데 저는 사실 귀가 좀 약간 좀 뒤처지거든요. <laughs>
아, 귀가 뒤처지는 게 어디
<laughs> 뒤처지는 게
네,
있습니까?
아니에요.
저는 머물러 있어요, 그 자리에.
아니 귀가 뭐 여기 달렸습니까?
좋은 음악을
<laughs>
어떻게 귀가 뒤처져요?
천천히 드시는 거예요.
네, 저는 되게 음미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한 10년 동안?
맞아요.
음미. 네. <laughs>
<laughs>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저는 음악을 음미하는 스타일인데 아무튼 그 시대 때, 그죠?
아주 진국이시군요.
아무튼 그 시대 때 굉장히 제가 좋아했던 노래 2NE1. 아, 또 우리 세대, 저희 세대 여자들은 무조건 팬이었거든요. 전곡을 다 알잖아요.
그 2NE1의 무슨 곡이죠?
아파!
아파.
아우 아파!
아파!
아이고 아파! 네, 되게 서론이 길었는데
아파는 진짜 진짜 이건 못 참죠.
네, 근데 이거는 또 저희 우리 문치 씨와 같은 식구인 네, 선우정아 선생님께서 네, 또 작곡을 해주신
맞아요. 아, 영광입니다.
아, 정말요?
곡이잖아요.
네.
네.
와, 저 지금 처음 알았어요.
진짜 그래서 그 막
음악성이 뛰어나요, 진짜.
어쩐지.
스케치북 나오셔서 그거 부르시고 이랬었어요.
<gasps> 저 처음 알았어요. 와, 대박.
원작자가 부르는 아파 해서 그거 진짜 좋으니까 꼭 찾아보세요.
진짜 좋아요.
또
그래서 약간 그 그루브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노래에서.
아, 그러니까요.
그 발라드인데 약간 그게 약간 이렇게 땅땅 땅땅. 네, 아무튼. <laughs>
정말 곡자와 가수가 정말 잘 만난 곡이다.
맞아요. 너무 잘 만났죠.
맞아, 맞아. 루루 씨 이 노래 듣고 실제로 아파 본 적도 있으신가요?
아니죠.
저는 있어요. 저는 이 노래 들으면서 노래방에 가서 이 노래 <laughs> 열창하다가 목이 많이 아팠어요.
<laughs> 아니 볼륨을 뭐 이렇게 max로 키우고 이러면 귀가 아프겠죠.
와, 진짜.
너무 당연할지도?
<laughs> 근데 노래를 듣고 굳이 아프진 않죠.
그쵸. 아프려고 듣는 건 아니고,
네. 근데 이분이 막 아팠냐고 막.
이분이라니요. 우리 소중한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우리 라라, 우리 식구예요.
우리 식구 아니었어요? <laughs> 우리가 남이에요?
왜 이러십니까? <laughs> 네, 아무튼 우리 루루 씨가 골라온 2NE1의 아파 듣고 올게요. 다시 하겠죠. 우리 님이 늦었나봐요.
우리 사랑 끝난 건가요?
정용화님.
아무 말이라도 좀 아니라도 해.
그래 아니야? 그래기요.
박문치와 루루라라의 뮤터뷰, 지금까지 저희가 골라온 K-pop 명곡 같이 들어봤는데 다들 어떠셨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가면서 더 들어야 될 것 같아요. 한 30곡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정도를 하루 종일 케이팝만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번 더 듣고 싶은데 하는 곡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맞아요.
그리고 더 찾고 싶어졌어요. 얼마나
맞아요.
맞아요.
수많은 띵곡들이 숨어져 있을지.
다음부턴 K-pop 띵곡 플레이리스트 100곡으로 좀 해주시면 저희가 열심히 또
네.
네. 하루 종일 하겠습니다.
골라보겠습니다. 하루 종일.
네. 하루 종일 할 수 있습니다. 90년대부터 2021년까지.
네, 진짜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이제 라이브 한 곡 들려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박루라의 라스트 픽은 바로 바로 이 곡도 K-pop 띵곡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죠?
박문치 루루라라가 함께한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무브입니다. 이 노래를 <laughs> 선곡하신 이유는요? 저희 노래이기 때문이죠.
사실 사심이죠.
<laughs> 그리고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띵곡이기 때문이죠.
사심입니다. <laughs> 네.
띵곡이기 때문이고요.
진짜 좋아요.
가사도 좋고요.
응.
노래 좋고요. 최고예요. <laughs> 네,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여러분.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새로운 플레이리스트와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안녕.
안녕.
안녕.